Full Action Plastic Model Kit 제이데커. 안녕하세요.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 인사드리겠습니다. 드디어 코토부키야에서 용자 30주년 기념으로 해서 용자경찰 제이데커에 등장하는 제이데커가 발매를 해 주었습니다. 발매하기 전부터 예약을 해놨었는데 요즘 택배가 많이 늦죠? 일주일이나 걸려서 제품을 받은 그런 상황 되겠습니다. 제이데커 <laughs> 신나는군요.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용자경찰 제이데커는요, 요 전에도 슈퍼로봇 초합금 제이데커를 소개할 때 약간 다뤘기 때문에 그쪽 영상도 같이 봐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일단 코토부키야에서 제품을 내주었고요. 3년 정도 전부터 코토부키야에서 이제 용자 프라모델을 내줄 겁니다 라는 발표와 함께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라고 기대를 했는데, 이제 겨우 두 번째 시리즈 <laughs> 되겠습니다. 이 녀석의 특징으로는 프라모델로 나왔다는 것 이외에도 이후에 발매될, 이번 달에 발매될 예정이죠. 데커드에 들어있는 맥스 캐논을 장비해서 제이데커 맥스 캐논 모드도 만들어줄 수가 있고요. 내년에 발매 예정인 듀크 플러스 합본 합체 세트를 구매하신다면은 파이어 제이데커로도 만들어줄 수 있는 그런 녀석 될 것 같습니다. 파이어 제이데커도 따로 별배로 발매를 해준다고 하는데, 일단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사면서 하나씩 하나씩 맛을 봐야 또 재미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제이데커를 먼저 구매를 해 주었습니다. 제품 발매 시기는요, 2020년 11월 28일 날 발매를 해 주었고요. 발매 정가는 7,200엔에 세금 별도로 해서 발매한 제품 되겠습니다. 패키지 크기를 좀 보시면은요, 일반 HG 사이즈인 MG를 갖고 왔습니다. 엑시아랑 비교해 보시면 요런 느낌으로 상당히 커다란 MG 박스를 자랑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신 높이는 조금 낮은 느낌인데, 코토부키야 친구들 항상 만들어 놓으면은 제품을 그렇게 크지 않은 제품인데 박스를 굉장히 크게 잡는 듯한 그런 느낌이 있죠. 아무튼 패키지는요, 이런 식으로 제이데커가 상당히 이쁜 일러스트로 나와 있는데, 제이데커가 설정상 20몇 미터인가 18미터인가로 알고 있는데 뒤에 고층 빌딩이랑 같이 이렇게 서 있습니다. 이거는 오류가 아닐까요, 코토부키야? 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멋있으면 됐죠. <laughs> 옆면을 보시면은요, 제이데커의 완성된 모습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앞모습, 뒷모습, 포징, 제이데카 하는 포징일 것 같고요. 그리고 제이버스터를 들고 있는 제이데커, 경찰봉도 들고 있군요. 제이버스터는 이런 식으로 버스터 모드였나요? 발칸포 모드였나요? 이런 모드로도 재현이 가능한 건가? 아마도 파츠를 다른 별도 파츠로 하나 더 넣어준 듯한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반대편을 보시면은요, 브레이브 걸과 <laughs> 합체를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시겠지만 항마력이 없는 녀석으로서 여성 캐릭터는 사지 않을 겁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돼 있고요. 구성된 파츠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제이버스터는 건 모드를 이렇게 바꿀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전자 경봉, 전자 경봉이라고 하는구나. <laughs> 그 파츠도 있고요. 손 파츠도 상당히 다양하게 이런 식으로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만들어 봐야겠죠. 제품을 개봉하시면요, 일단 러너 봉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13개 정도가 이렇게 14개까지 들어있네요. 14개의 봉투가 들어있고요. 대부분의 봉투는 한 장 한 장씩 정성스럽게 러너가, 이렇게 러너 봉투에 한 장 한 장씩 들어있게 됩니다. 빨간색 파츠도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요런 부분은 도색을 좀 해줘야 되는 건가? <laughs> 일단 그냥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안쪽에 쓰이는 관절 역시나 코토부키야답게 이런 짜잘짜잘한 파츠, 짜잘짜잘한 러너를 제공을 해줍니다. 그리고 흰색 러너도 요렇게, 요런 식으로 사출을 해 주었구나. 일단 날개 부분이라든지 팔 부분, 그리고 허리 부분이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반대로 보시면 등 부분, 어깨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깨만 보셔도 크기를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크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화상 공개된 걸 봤을 때는 슈퍼로봇 초합금이랑 비슷한 크기라고 하더군요. 일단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다리 부분에 이런 부분이라든지 weld line은 약간 있는 것 같습니다. 신경 쓰시는 분들은 도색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관절 파츠, 분리캡을 해당하는 파츠, 그리고 노란색 파츠인데, 개인적으로 이 노란색 파츠 너무 마음에 색깔이 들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만 살짝 도색을 해줄까? 일단 파란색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하나만 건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다 칠을 해줘야 되지. 저 노란색만 색칠하기는 좀 그런 느낌 되겠습니다. 얼굴 파츠도 이런 식으로 눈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 도색이 되어 있고요. 귀 부분의 검정색도 따로 도색이 되어 있는 느낌 되겠습니다. 검정색 다리 파츠라든지 스커트 부분, 데커드 이런 부분까지도 만들어준 느낌 되겠습니다. 클리어 파츠는 빨간색이 아니라 주황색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제이로드의 앞부분은 요 주황색이 이해가 가는데, 이 부분은 누가 봐도 데커드의 대가리 부분 아닌가? 이 부분까지 주황색으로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었네요. 빨간색이 다 나왔을 텐데. 그리고 전자 경봉도 <laughs> 회색으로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흰색으로 안 나오고, 아무튼 조금 이해하기는 힘들긴 하지만 아무튼 요렇게 해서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도색을 해야 되는 건가 고민을 또 <laughs> 해야겠군요. 나머지 검정색 파츠, 발목 부분이라든지 이 부분은 제이버스터가 아닌 맥스 캐논을 꽂기 위한 허리 파츠라고 알고 있는데 여기에 제이데커의 수납이 되어 있군요. 그리고 나머지 관절 부분들, 정보를 보기로는 그레이트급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관절들이 이전에 발매했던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것을 그대로 사용했다고 하는데, 한번 만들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역시나 빨간색 클리어 파츠도 제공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머리 파츠는 주황색과 빨간색으로 두 종류가 이렇게 제공이 되는 게 아닌가? <laughs> 이 부분은 다른 데 들어가는 파츠인 것 같아요. 제가 오해를 한 것 같습니다. 머리 부분이라든지 어깨 부분에 들어가는 경광등의 빨간색 파츠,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는 것 같고요. 설명서 굉장히 슬림하게 이런 식으로 나와 있습니다. 일러스트가 꽤나 멋이 있군요. 그리고 책장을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만드시면 이렇게 됩니다. 와, 제이데커의 설정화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설정화랑 같이 보니까 비슷하게 만든 것 같아요. 샘플만 봤을 때는 약간 제이데커 두껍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오, 꽤나 설정과 비슷한 제이데커의 모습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럼 한번 만들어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브레이브 업! 제이데커! 자, 제이데커 완성을 해주었습니다. 만들어주는데 걸린 시간은 3시간 반 정도가 걸린 것 같고요. 일단 만들어주면서 역시나 단무지 컬러의 노란색이 <laughs> 너무 용서할 수가 없어서 도색을 해 주었습니다. 레드 골드라는 색깔을 사용해 주었고요. 도색하는 김에 빨간색이랑 파란색도 메탈릭 레드와 메탈릭 블루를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도색을 해 주었습니다. 일단 만들어준 감상은요, 관절 구조라든지가 이전에 발매했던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와 완전히 동일하게 제공이 되기 때문에 외장이라 그래야 되나요? 뭐 그런 녀석들만 신규 조형을 해서 내준 것 같습니다. 만들면서 느낀 점은 이 정도라면은 진짜 변형만 안 시킨다면 모든 용자 시리즈를 다 내줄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뭐 <laughs> 이쪽 로봇 계열이 다 비슷비슷하게 사용이 되겠죠. 아무튼 만들어주시면요, 제이데커 본체, 그리고 제이버스터의 건모드형 총구, 그리고 교환용 손파츠가 둘, 넷, 여섯, 여덟, 10개, 그리고 경찰봉이 중국 러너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두 개가 이렇게 <laughs> 완성이 되고요. 맥스캐논을 환장할 때라고 장착할 때 사용하는 허리의 파츠가 이런 식으로 두 개 제공이 됩니다. 브레이브 걸즈의 파츠를 꽂기 위한 attachment parts도 하나가 제공이 되는데 그 녀석은 어차피 안 살 거니까 냅다 버려버렸습니다. 제품 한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잘 나왔습니다. 색분할도 이 정도면 충분히 잘 해줬다라는 생각도 들고요. 클리어 파츠라든지 각부의 조형 등도 상당히 신경을 써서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조금 팔이라든지 허리라든지 조금 두껍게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그레이트급 합체인 듀크파이어의 환장 파츠라 그랬나? 화이어 제이데커의 합체 파츠를 이용해서 화이어 제이데커로 합체를 하게 되면은 조금 더 커질 거이기 때문에 고급 밸런스를 맞추려면은 어쩔 수 없는 프로포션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옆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뒷모습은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되게 됩니다. 아쉬운 점이 또 있는데 바퀴 부분이 색분할이 안 돼 있더군요. <laughs> 요즘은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가동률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목 부분이요, 앞뒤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줍니다. 볼 조인트로 박혀져 있고 위아래에서 박혀져 있기 때문에 이중으로 이런 식으로 움직여줄 수가 있는데 굉장히 빡빡합니다. 그래서 약간 갈아 주었는데 또 여전히 빡빡한 느낌 되겠습니다. 짱짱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일단 부러질 정도로 짱짱하거나 그러진 않습니다만, 요렇게 사이렌이라든지 뿔이라든지 귀라든지 뾰족뾰족하게 얇게 성형된 부분이 꽤 많은 녀석이라서 잡고 돌리다가는 요런 부분들이 파손될 것 같아요. 목 부분은 파손이 안 될 것 같은데, 그래서 약간 깎아주면서 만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고요. 가슴 부분의 이 조형은 이렇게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날개 부분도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팔이 360도가 그래도 안 돌아가는구나. <laughs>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어깨 부분은 위로 이만큼 이렇게 보시면 관절이 이렇게 돼 있죠. 이 부분에서 잡고 있어서 이 상태에서 앞뒤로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고요. 위아래로 이만큼 움직이고요. 팔 부분이 따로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코토부키야이기 때문에 관절이 굉장히 짱짱 빡빡하다라는 느낌이 많이 듭니다. 요렇게 움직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롤도 윗부분에서 한번 달려있고 아랫부분에서 한번 또 달려있습니다. 그래서 위를 잡고 돌려주시면 요런 식으로도 움직여줄 수가 있습니다. 팔꿈치는 이중관절이지만 아랫부분이 거의 작용하지 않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만큼까지 조금 더 힘을 내서 약간 빼주시고 움직여주시면 이만큼까지가 최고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목 부분은요, 약간 신축이 가능한 사양으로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됩니다. 그레이트 스카이즈 때도 이렇게 움직였었죠. 그리고 손목은 까딱까딱 뭐가 떨어진 거지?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요, 덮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듀크에 들어있는 파츠를 이 부분에다가 아마 꽂아서 화이어 제이데커의 팔을 만들어주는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허리 부분은요, 윗부분에서도 한번 아랫부분에서 한번 끊겨져 있기 때문에 위에서 이런 식으로 돌려줄 수가 있고요. 아랫부분도 이런 식으로 돌려줄 수가 있습니다. 허리 관절이, 가슴 관절이라고 그러나요? 가슴 관절이 조금 헐겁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축되는 기믹이 있는데 많이 젖히다 보면은 이렇게 빠지는 기믹을 <laughs> 갖고 있다고 말씀드려야 되나? 아무튼 이런 식으로 관절은 이렇게 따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약간 신축을 해서 꽂아주게 되면은 제이데커의 키가 살짝 늘어나는 걸 <laughs> 확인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스커트 부분은요, 앞부분의 스커트가 이런 식으로 별로 안 움직이는구나.
이렇게밖에 움직이지 않습니다. 앞뒤로 살짝살짝, 그리고 사이드 스커트도 이런 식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역시나 살짝살짝 밖에는 움직이지 않습니다. 백 스커트는 역시나 고정형으로 제공이 됩니다. 덕분에 고관절은 앞으로는 이만큼, 좌우로는 이만큼. 어차피 안 움직이는 건가? <laughs> 고관절은 좌우로는 스커트에 닿기도 전에 끊겨져 버리게 됩니다. 롤도 한번 달려 있는데 이런 느낌으로 움직일 수가 있고요. 이 부분이 상당히 헐겁게 되어 있는 느낌 되겠습니다. 폴리캡 같은 건 하나 꽂아져 있긴 하는데 코토부키야 폴리캡은 다들 아시죠? <laughs> 그런 느낌이고요. 무릎은 이중관절로 아랫부분에서 한번 윗부분에서 한번 움직여서 이만큼까지 접히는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쉽게도 캐논 부분은 프로포션을 위해서 삭제가 되었기 때문에 캐논 부분이 튀어나온다거나 하지는 않고요. 요건 완구에서밖에 기믹이 없었나? <laughs> 아무튼 요 옆부분에 차고 있는 짐이 요렇게 빠지는 기믹을 갖고 있습니다. 칸이 두 개가 있죠. 요렇게 아래쪽으로 맞춰주시고 발을 아마 통째로 뺐다가 발을 새로 신발을 신어주면 파이어 제이데커의 다리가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발목 조인트 역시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와 동일하게 앞으로는 이만큼, 뒤로는 안 움직이는 느낌 되겠습니다. 볼 조인트가 박혀있기는 한데 폴리캡이 아니라 플라스틱을 그대로 박아놨기 때문에 굉장히 빡빡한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볼 조인트가 굉장히 동글동글하고서 분할 파츠로 되어 있는데 러너에서 떨어뜨린 다음에 조립을 하신다면은 굉장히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는 러너에서 띄지 않고 조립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유의하셔가지고 조립하실 때 러너에서 띄지 마시고 그대로 꽂거나 발에다가 꽂고서 봉을 꽂는 식으로 조립을 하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발목은요, 발 코발은요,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어서 이렇게 분할이 가능합니다. 제이데커를 좋아하시는 분이시라면 아시겠지만 제이데커의 발은 이렇게 안 나눠져 있죠. 통짜로 되어 있는데 이 녀석들은 어째서인지 이렇게 <laughs> 해석을 해 주었습니다. 뒤로 오시면은요, 날개 부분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뒤로 살짝살짝 움직이고 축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살짝 방향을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다. 이 녀석을 진짜 칭찬을 해줄 만한 부분이 뒷부분에 보시면 이런 부분까지도 클리어 파츠를 사용해 주었고요. 데커드의 앞부분도 클리어 파츠를 사용을 해 주었습니다. 슈퍼로봇 초합금에서도 이 부분은 넘어갔었는데 <laughs> 이 부분은 신경을 써 주었네요. 일단 교환용 손 파츠는 굉장히 많이 들어있기는 하지만 본편에서도 제이데커는 그렇게 손 동작이 다양하지 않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결국에는 돌려쓰기로 그레이트 엑스카이저라든지 앞으로 나올 용자물 시리즈에서도 이만큼의 손 파츠는 사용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아무튼 제일 어울리는 녀석을 골라서 잡아주었습니다. 그리고 고관절에는 역시나 6mm 조인트가 달려있기 때문에 반다이에서 발매한 혼스테이지라든지도 사용을 해서 이렇게 공중에 띄워놓으실 수가 있을 것 같군요. 무기 잡는 손파츠 역시 들어있기 때문에 경찰봉도 이런 식으로 잡아줄 수가 있고요. 러너가 중복으로 제공이 되기 때문에 경찰봉은 두 자루를 <laughs> 이렇게 제공해 줍니다. 덕분에 이도류도 이렇게 만들어줄 수가 있겠습니다. 설명드린 대로 엑스카이저와 같은 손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의 그레이트 카이저 소드도 이렇게 뺏어서 잡아줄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나 제이버스터 파츠 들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제이버스터를 잡아주는 액션씬도 재현해 주실 수가 있고요. 극중에 몇 번 등장하진 않았지만 이런 식으로 건 모드 또한 재현해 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는 제이데커를 좋아하기 때문에 두 개를 산 건 아니고요. 이전에 소개해드린 슈퍼로봇 초합금 제이데커와 비교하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크기도 굉장히 비슷하고 컨셉 자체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둘 다 설정을 보고서 만들었기 때문에 비슷한 프로포션이라고 해야 되겠죠? <laughs> 반다이 걸 설마 베끼진 않았겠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뭐 설정화도 설명서에 나와 있었고 거기에 굉장히 비슷하게 따라서 만들었다고 인터뷰에 써 있었으니까 절대 오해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슈퍼로봇 초합금 제이데커는 확실히 짱짱한 느낌이 들고요. 굉장히 묵직묵직한 느낌이 듭니다만 이 녀석에게는 굉장한 약점이 있었죠. 스커트 부분이 취약하다는 점. 한번 움직이면, 잘못 움직이면 부러져 버린다. 제 것도 역시나 부러져 있다는 건 다들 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온 지가 벌써 7년 정도, 6년 정도 됐기 때문에 색깔이 황변이 와 버렸군요. 아까 전에 말씀드린 요런 데커드의 아랫부분 요렇게 보시면 프라모델 쪽에서는 클리어 파츠로 데커드의 라이트라든지 제이로더의 요 뒷부분에 라이트라든지를 재현해 주었는데 슈퍼로봇 초합금에서는 그런 부분은 해석을 조금 안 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깨 부분에 보시면은요, 프라모델 제이데커에서는 제이로더의 앞부분, 요 부분, 덕트 부분을 재현을 해 주었는데 슈퍼로봇 초합금에서는 요렇게 <laughs> 재현을 못 해준 느낌 되겠습니다. 하지만 뭐 만드는 걸 싫어하시고 완성품만 괜찮은 거, 짱짱한 거를 원하신다고 하신다면은 요 녀석 굳이 살 필요 없으시고 슈퍼로봇 초합금을 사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드는 맛이라든지 요 녀석은 또 나중에 나오는 파츠를 이용하시면 파이어 제이데커로 합체를 할 수 있다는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구입했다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용자물이기 때문에 합체를 안 해도 샀었겠죠. 이전에 발매한 코토부키야 같은 회사의 그레이트 엑스카이저와 비교하면 이런 느낌 되겠습니다. 크기 차이는 좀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 머리가 하나 정도 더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릎 부분도 조금 올라와 있습니다. 이만큼 정도 올라와 있는 걸 봤을 때는 파이어 제이데커로 합체를 하게 된다면 역시나 키가 이 정도 커질 거라는 생각을 들게 하는군요. 파츠 교환 같은 것도 굉장히 손쉽게, 요렇게 뚜껑을 그냥 따버리면은 <laughs> 가슴 장갑이라든지 아까 설명을 해드린 팔 장갑, 다리 부분을 또 낄 수가 있을 것 같아서 합체는 그렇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 합체한 후에도 그레이트 엑스카이저 정도의 완성도는 지켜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렇게 되면은 역시나 데커드도 사야겠죠. <laughs> 듀크도 사야겠습니다. 타 브랜드에 한 번만 합체한 용자끼리 한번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CMC 메카 액션 시리즈고요. 슈퍼미니프라, 파이어다곤, 그리고 같은 슈퍼미니프라의 가오가이거 되겠습니다. 설정 크기로는 제이데커가 제일 작은 18.5m였나 정도로 기억을 하고 있고요. 파이어다곤이 20m, 그리고 가오가이거가 31m인데 역시 non-scale. <laughs> 이 녀석은 워낙 옛날에 나온 녀석이기 때문에 논외라고 쳐도 이렇게 세 명만 놓고 봤을 때에는 제이데커가 제일 큽니다. 네, 브랜드별로 조금 차이가 있다라는 걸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래도 가오가이거가 굉장히 작다. 얘네가 원래 30m인데 <laughs> 라는 생각이 드는군요. 어쨌든 제품화를 다 해가지고 비슷비슷한 크기일 때가 위화감 덜하게 장식을 할 수 있을 것 같으니까, 같은 사이즈로 나와주는 거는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왕 맞춰줄 거 메이커끼리도 조금 맞춰줬으면 싶은데 절대 안 그러겠죠? 자, 이상 Full Action Plastic Model Kit 제이데커의 소개였습니다. 패키지랑 놓고 보니까 패키지가 굉장히 커다랗다. 역시나 과대포장 같다는 느낌이 드는군요. 슈퍼로봇 초합금이랑 똑같은 크기인데 슈퍼로봇 초합금의 몇 배나 되는 박스 크기인 건지 모르겠습니다. 박스를 가지고 오면 슈퍼로봇 초합금의 박스는 요 정도. <laughs> 너무한 거 아닙니까, 코토부키야? 아무튼 멋있으니까 괜찮기는 한데, 일단 저는 패키지는 다 버리는 스타일인데 요 제이데커의 패키지는 조금 남겨놔야 될 것 같습니다. 고자우라랑 라이징호 같은 녀석들도 안 버리고 남겨놨으니까, 역시나 추억은 추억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직격세대이기 때문에 용자물이라든지 엘드라물은 <laughs> 역시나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댓글에서도 가끔씩 질문이 올라오는데 슈퍼로봇 초합금, 아니 슈퍼미니프라나 코토부키야 용자 프라모델 중 어떤 걸 구입하시겠어요? 라고 저에게 질문해 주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저는 두 개 다 살 거이지만 장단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변형 합체가 되는 슈퍼미니프라 조금 더 저렴하죠. 하지만 그것만큼 변형이 되는 만큼 약간 관절이라든지 좀 짱짱한 느낌은 덜한 느낌 되겠습니다. 프로포션도 합체 분리가 되니까 끊겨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 원작과는 약간 다르다 라는 걸 조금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코토부키에서 나온 녀석들은 가격이 <laughs> 슈퍼미니프라 아무리 비싸다 비싸다고 해도 코토부키야의 제품보다는 비싸진 않죠. <laughs> 정가가 7,000원이 넘고 8,000원이 넘죠. 8,000원 가까이 되나? <laughs> 그런 녀석이기 때문에 5,000원대랑 8,000원대랑 비교를 하신다면은 가격면에서 따진다면 슈퍼 미니프라 쪽이 압승되겠습니다만, 합체 분리를 포기하고서 극중의 프로포션을 중시하시는 분이시라고 한다면 역시나 코토부키야 제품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제이데커에 한해서는 슈퍼로봇 초합금이 더 괜찮다 <laughs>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느 쪽인 거냐. <laughs> 아무튼 이쪽은 파이어 제이데커로도 만들어줄 수 있다고 하니까 진짜 그래서 구매를 빨리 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니었으면 국내에서 그냥 찬찬히 기다리면서 느긋하게 예약을 해서 받았을 것 같은데, 데커드도 사야 되겠죠. <laughs> 맥스키논도 다음 달에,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 나온다고 하니까 그 녀석까지 해가지고 또 리뷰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은 여기까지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장난감 가게 점장 장점장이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덕질은 사랑입니다. 즐거운 취미생활 하세요.